자, 음함수의 미분법 한번 볼게요. 일단 음함수가 뭔지부터 한번 볼게. 우리가 이때까지 함수라는 건 y는 뭐 x제곱 플러스 1, 뭐 y는 뭐 fx 이렇게 y는 형태로 나와 있던 걸 일반적으로 우리 함수라고 알고 있죠. 근데 음함수 표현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한쪽에 다 몰아줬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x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 이렇게 한쪽으로 다 몰아주면 이 표현 방법을 우리 음함수 표현 방법이다 라고 할 건데, 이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이때까지 했던 것처럼. 근데 요건 문제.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요거 뭐죠? 원이죠, 원. 근데 이거 원은 우리 함수가 아니잖아. 함수가 안 되죠. 일단 얘 한쪽으로 다 몰아놓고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럼 함수가 안 되는데 여기서 일단 원 하나 볼게요. 왜 함수가 안 되냐면 x값 하나에 대해서 y좌표가 두 군데 찍히는 거지. 우리 함수라는 건 하나만 찍혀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y의 범위를 0 이상으로만 제한시켜 주면은 여기 부분만 보는 거죠. 그럼 이거는 함수가 될 수 있지. 요거는 요 부분은 함수가 될 수 있죠. 그래서 y제곱은 1-x제곱에서 y 양변에 루트 씌워서 요렇게 y는 0 이상일 때는 요렇게 함수식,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함수식 표현으로 적어줄 수 있다가 되겠어요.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저거를 이제 x축 대칭시켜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더라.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우리가 미분계수 dy dx 이거를 매번 구할 때 이렇게 y는 꼴로 바꿔서 하는 게 엄청 힘들다란 얘기죠. 지금 요거는 그래도 2차에서 루트여서 그나마 덜 힘든데 뭐 세제곱 되고 막 그렇게 되면은 너무 힘들다란 얘기야. 그래서 하나 봅시다. 이렇게 음함수 표현으로 되어 있을 때 dy dx 찾는 방법.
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요 상태로 진행을 일단 할게요. 요 음함수 표현에 대해서 dy dx 찾는 방법. 자, 원래 dy dx는 그냥 x로 미분하라는 얘기지. X로 미분하라는 얘기니까. 자, x제곱을 x로 미분하면은 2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y제곱을 미분해줘야 되는데, y제곱을, 근데 얘는 y에 대한 변수잖아. 얘는 변수가 y잖아, 문자가. 그래서 y로 미분을 해주는데, 우리가 찾는 건 dy dx란 말이야? 그래서 이걸 붙여줄게요. <clears throat> Dy dx를 뒤에 붙여야지 앞에랑 곱하기처럼 되면서 dx, dy, dy dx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X로 미분하는 것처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앞부분 y제곱을 미분해 주면은 2y인데 뒤에 dy dx가 붙어야 된다. 그리고 숫자는 어차피 상수는 미분하면 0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dy dx는 마이너스 양변 2y로 나눠주기까지 해서 마이너스 y분의 x다. 요렇게 써진다. 미분에서 dy dx는 마이너스 y분의 x 요런 식으로. 그래서 너네가 기억할 때 그냥 x는 너네 그냥 미분하듯이 일반적으로 해주면 되고, x가 아닌 다른 문자에 대해서는 그 문자를 미분했다. 뭘로? X로. 요 dy dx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냥 미분 따라하고 다른 문자로 했다라는 표현, 이 dy dx라는 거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Y라는 애를 x로 미분시킨 놈이다. 그것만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문제 볼게요. 문제풀이 바로 들어갈게. 자, dy dx 구하세요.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하듯이 미분하면 된다고. X는 2x고요. 2y는, y제곱은 2y가 될 거고 2y는 2가 될 거고요. 상수는 어차피 없어지겠죠. 근데 이제 y 미분한 거에 대해서는 y를 난 x로 미분했다. 요 표현 붙여줘야 된다고. Dy dx. 근데 x는 뭐 x 그대로 x로 미분한 거니까 문제 없어서 그대로 놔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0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dy dx로 묶어주시면 2y 플러스 2고 마이너스 2x, 그래서 2로 나눠주고까지 하면은 dy dx는 마이너스 x y 플러스 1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조건 y는 마이너스 1이 아니다. 분모는 마이너스 1이 될 수 없죠. 그런 조건만 좀 조심해주면 되겠어. 분수일 경우에. 자, 그 다음에 2번. 자, 우리 분수식 까다로우니까 양변에 xy 곱해서 분수 없애줍시다. 요렇게 y-x는 xy 요렇게 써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xy 곱했으니까 제곱 제곱 요렇게. 자, 그럼 한쪽으로 일단 다 넘길게요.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y는 제로. 여기서 이제 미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미분 한번 해볼게. 일단 여기 y제곱은 2y인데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 붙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x제곱은 2x 그대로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 x, y 둘 다 문자긴 하잖아. 둘 다 문자긴 하니까 곱미분으로 들어갑니다. X 미분하면 y만 남고, 그 다음에 x 그대로 y 미분, 문자 한 개니까 y 미분 1인데 y를 x로 미분했다. dy dx 붙여줘야 되겠죠. Y 미분이니까. 그래서 여기 dy dx로 묶어주면은 2y 빼기 x는 2x 플러스 y. 그래서 최종적으로 dy dx는 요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x는 2y가 아니다. 분모는 0이 아니다. 요런 제한 조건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곱미분이라는 것만 x도 문자, y도 문자니까 곱미분의 형식으로 들어간다.
자, 역함수의 미분법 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좀 공식이 조금 요 뒤에 거를 보면 되는데 좀 복잡하게 생겼어. 볼게요. 자, 역함수 f 인버스를 미분하는 것은 어떻게 구하냐? 요거 y라고 써있지만 여기 x 맞춰줄게요. 어떻게? 문제에서 y는 f 인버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공식으로는 자, 역함수 미분은 어떻게 하냐? 순서가 바뀌고 역수 취해진다는 얘기야. 원래 inverse의 미분이었는데 그걸 구하기 위해서는 f 미분부터 하고 그 안에 inverse 값을 대입시켜 주세요 라는 공식이에요. 근데 이 공식대로 하려면 공식 외우기도 좀 힘들어. 그래서 좀 의미 한번 살펴볼게. 원래 역함수라는 건 y는 x 대칭이죠. 그래서 요 빨간색을 fx라고 한다면 그거 역함수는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F inverse x. 여기까지도 이해되겠지? 역함수 그리는 거. 자, 그럼 만약에 내가 여기 1에서 미분계수 f prime 1을 만약에 내가 2분의 1이라고 했어. 내가 f prime 1이 2분의 1이라면 그거와 y는 x 대칭된 점 y좌표가 1이겠죠? X좌표가 1이니까 그 역함수는 y좌표가 1일 것이야. y는 x 대칭된 점. 거기서 f 인버스의 어떤 좌표, 여기 좌표는 잘 모르겠어요. 거기서의 접선 기울기는 2가 된다라는 얘기죠. 여기서 2분의 1이니까 y는 x 지금 여기서는 역수관계. 왜냐면 여기 접선 기울기 2분의 1이라는 건 뭐 대충 생각하면은 여기서 접선 기울기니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계산했던 게 여기 역함수 쪽에서는 반대죠? Y 증가한 거 분의 x 증가 이렇게 바뀌는 거니까 도형이, 그쵸? 역수 관계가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요 원래 점에서의 미분 계수를 알고 있다면 역함수의 미분, 역함수의 접선 기울기, 역함수 접선 기울기를 찾는 거는 원래 함수 기울기를 역수시켜 주세요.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건데요. 요 과정 문제 풀면서 바로 적용시키는 거 연습할게요. 문제 풀면서 바로 적용하는 연습. 자, 역함수 미분법 일단 여기는 dydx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우리 역함수 미분법 쓰라 그랬지만 굳이 큰 상관없습니다. 역함수 미분법 우리가 dydx 표현하는 거는 역함수 미분은 dx dy, dy로 미분해주세요. 반대로 미분해주세요. 라는 건데요. 그냥 음함수 미분 쓰시면 더 편해요. 그래서 음함수 미분 쓰는 게 훨씬 편하다. 굳이 역함수 미분 하려고 하지 마세요. 더 불편해. 자, 중요한 건 필수 4번입니다. 필수 4번. 자, 우리 f의 역함수를 g라고 했어요. 자, 그럼 적용시키는 방법 한번 보여줄게. 일단 요 미분계수 형태죠? 보자마자 f1은 2, f'1은 1 이라는 거 바로 나와야 되고요. 자, 그럼 우리 역함수 상황 볼게요. 자, 역함수 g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원래 1에서 2라는 값인 걸 보자마자 g2는 1이다. 역함수는 반대로 넣는 거죠. 자리 바꾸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묻는 거 g'2 이걸 물어보는데 지금 이렇게 매칭되는 상황이니까 미분계수도 이렇게 매칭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구한다고? 역수 값으로 계산을 한다. 자, 요 얘기가 뭐냐면 아까 그림 그렸던 거. 여기서 기울기가 2분의 1이었으면 그거에 매칭되는 그 역함수, 거기서의 접선 기울기는 그거의 역수다. 그거의 역수다. 해서 정답은 그냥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이제 공식처럼 쓴다고 한다면 공식은 역함수의 미분은 원래 미분한 거에다가 역함수를 대입해 주세요. 이런 얘기고요. 근데 우리 지금 역함수 2 대입한다 그랬죠? 그럼 여기 F inverse 2는 역함수에 2 대입한 거는 1이죠? 그래서 식이 f prime 1의 분의 1. 정확하게 역수 취급되더라. 역수 취급되더라. 라는 거. 그래서 1분의 1이다. 자, 그럼 여기도 아까처럼 매칭 한번 시켜볼게. 지금 g prime 1이 궁금한 거니까 g1도 알아야 되고요. F 어쩌고가 1, F 어쩌고의 prime. 요걸 매칭시켜준다면, 요 네 개를 찾는다면 바로 계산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문제를 읽고 자, 원래 함수가 1이 나오려면 0 대입하면 되겠죠? 0 대입하면 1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 g1은 0이라는 걸 찾을 수 있고요. 서로. 그럼 그걸 통해서 우리 f'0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맞춰서 가는 거죠. 대입하는 거. 그럼 f'0은 2가 되겠죠? 이거 미분하면은 3x제곱 플러스 2니까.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건 이거 역수 취하라 그랬어. 그래서 정답은 2분의 1이다. 요렇게 구하면은 공식 너무 복잡하게 외울 필요 없다. 너무 복잡하게 기억 요렇게 안 해도 된다. 요 네 가지를 찾아서 그거 그냥 역수 관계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역수 관계 되는 원리 우리 그림으로 파악하는 거, 뭐 그림까지는 굳이 이해 안 하셔도 되지만 기억해주면은 이해하는 데 좀 더 편할 수 있고요. 자, 이계도함수 볼게요. 자, 이계도함수는 우리 도함수는 뭐죠? F prime. 자, F를 미분한 게 도함수라고 부르는 거고, F prime을 한 번 더 미분하는 그거를 이계 도함수라고 부른다. Double prime, two prime, F2 prime, 뭐 F double prime, 뭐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F2 prime, 즉 도함수를 F prime을 한 번 더 미분하는 거를 이계 도함수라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F prime 대상으로 미분계수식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타낼 때 2 prime 또는 Y2 prime, 자, 요 표현만 조금 주목해서 볼게요. 우리 도함수는 원래 dy dx 이렇게 썼었죠? 근데 이계도함수는 d제곱처럼 보이는 <clears throat> d제곱 y에다가 dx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 이계도함수 표현법. 그냥 두 번 미분이라고 생각하면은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문제 들어갈게요. 크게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자, f prime 먼저 구해볼까요? 그럼 곱미분 써서 3x제곱 lnx x세제곱에 x분의 1 하면은 요거고, 자, 그럼 거기서 한 번 더 미분해라. 그럼 앞에 것도 곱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 해주면 요렇게 돼서 6x lnx 3x 플러스 2x. 자, 근데 거기다 1 대입하라 그랬으니까 앞에 ln1은 0 되는 거고 대입해주면 정답은 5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f prime 제로. 자, 일단 미분 한번 합시다. 미분 한번 하면 곱미분해서, 그리고 e의 bx는 합성함수 미분법 해주면은 e의 bx 그대로고 속미분, bx 속미분하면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0 대입하면 2가 나온대요. 그래서 f prime 제로는 1 더하기 ab 이렇게 되겠네. x에 0 대입하면은 요거 1 되는 거니까. 자, 그럼 2 prime, double prime, 2 prime 한번 해봅시다. 한 번 더. 또 그럼 곱미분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거기다가 0 대입해주면, 여기다 0 대입해주면은 그건 마이너스 3 된다. 요렇게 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은 밑에 거 b로 묶으면 위에 거는 ab는 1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대입해주면 3b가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마이너스 1, a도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그래서 그냥 각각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답 끝이다.